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틀차 브릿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영상을 보니까 너무 조그맣게 나와가지고 네, 오늘은 조금 길게 찍어보려고요. 어쨌든 모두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인 거 아시죠? <laughs> 일단 제가 오늘 목소리가 좀 잠겼어요. 그래도 원체 목소리가 좋잖아. 일단 네, 시작하기 전에 네, 오늘 이틀차 오늘은 주황색 돌핀 팬츠를 입었고 어때요? 어제보다 엉덩이가 볼록한가? <laughs> 다 나왔나 이제? 다 나온다. 시작! 가리지 마. 또 까먹었는데? 20개인가? 다시 50개 스타트!
20, 40. 아, 흔들려. 끝. 아, 끝났다. 아! 네, 오늘 또 이렇게 100개 챌린지 끝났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족분들이 제일 피곤해하시는 화요일인데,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원래 아프리카tv BJ이기 때문에 네, 방종 후에 어제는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은 내일 엄마 일을 일찍 도와드리러 가야 돼서 방송 시작 전에 찍었어요. 그래서 내일은 영상을 못 올릴 수도 있는데 이해해 주시길 바라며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맞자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화이팅! <laughs> 그리고 네, 눈바디 어때요? 조금 더 커졌나? <laughs> 네, 그러면 모레 보아요.